네, 또 책추남 하면 만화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또 만화 가게도 지나갈 수가 없죠. 근데 이게 아주 옛날 <laughs> 이 만화 고바우 저도 기억이 나는데, 이것들 만화 좋아하셨던 분들 기억나시나요? 자, 이렇게 만화들이 쭉 이렇게 보여요. 옛날 만화들 진짜 잘 갖다 놨는데 여러분 이 만화 잘 보이시나요? 아니 근데 뭐요? <laughs> 저 최신 만화도 보이긴 하네요. 네, 또 옛날 만화 영화도 모습도 보이고, 네, 약간 만화 제목들 조금 더 살펴보실 수 있나요? 되게 기억에 남는 만화들이 있으시나 모르겠습니다. 자, 되게 우리 나이가 좀 있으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추억이 많이 떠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저도 모르는 만화들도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훨씬 저보다 윗세대들이신데 여러분 추억이 떠오르시나요?